와! <laughs> 이거야! 케빈 더브라이너 이 맛이야. 음, 맛있다.
지오르이시브와 난다 세키야.
뭐 새끼야라고 한 건 들었는데 못 들었어요. 다시 한번 쏴주세요. 다음에 또 들을게요. 뭐라는 거야 이 개새. 알아듣게 말해. 모도루 오윌. 야, 차라리 다나카상 성대모사 하는 게 더 잘 알아듣겠다. 안녕하십니까, 다나카입니다. 다나카 이기데스. 돌철 하남자 첼시 스쿼드 이기데스. 하지마루요. 야, 이게 더 알아듣기 쉽겠다. 이번에 좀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돌철 이스바르 세키야.
<laughs> 大好き 새해 복 미남 황희찬도 하지마루요. 푸티를 그냥 비더블유씨로 은카를 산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이렇게 합시다. 만약 열두 시 전에 팔리면 <laughs> 다시 방송 키면, 그러니까 드록바 만약에 팔리면은 요거 하한가 걸어주려고요 그냥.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일단은 방송을 하고 열두 시에 봅시다. 아니, 열두 시 전에 만약에 팔리면은 그때 봅시다.
이십사 시간 후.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오늘 드디어 새해 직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저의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은데요. 방송이 앞으로 그만한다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방송이라고요. <laughs> 제 방송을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쉽게 됐습니다. 유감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새해가 한 시간 칠 분가량 정도 남았는데 제가 왜 방송을 켰냐, 사실 오늘 그냥 쉬려고 했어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팀가를 좀 했습니다. 자, 먼저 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혹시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최근 제 공식 경기 영상 돌철의 상남자식 첼시 스쿼드, 램반장님과 드록바, 드맨을 낀 레전드 첼시 스쿼드를 짜서 공식 경기 영상을 하나 올렸었죠. 저는 이제 하남자가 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일단은 아닙니다. 먼저 사죄부터 드릴게요. 상남자라고 했던 제 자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하남자였고, 저는 사실 하남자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상남자 코스프레 하느라 너무 힘들었고요. 안 어울리는 옷을 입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왜 이제 드록바하고 램파드를 팔고 더브라이너 선수하고 푸티를 영입을 했냐면, 아, 왜겠어요. 존나 구리니까, 쓰기 힘드니까. 이게 진짜 구라가 아니라 드록바까지는 그래도 짝발 타겟터, 네, 처음에는 체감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적응을 어느 정도 했어요. 근데 우리의 램파드 램반장 형님이 진짜 뭐가 문제였냐면은, 중거리 슛, 그래 중거리 슛 뭐 백삼십이에 뭐 슛파워 백삼십삼 좋아, 때리면 들어가. 근데 그 때리기까지의 과정이 진짜 완전히 그냥 엄홍길 대장님 에베레스트 마운틴 등반이야. 너무 힘들어. 체감이 무슨 뒤에서 에, 공받아하고 불렀는데 뒤를 안 돌아봐요. 목에 담이 제대로 걸려가지고 뒤도는데 한 세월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슈팅 각 만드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다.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그래 슈팅 하나만큼은 좋으니까 그래도 쓰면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공미에 쓸 수는 없잖아요. 체감이 너무 구리니까. 그래서 볼란치로 써야 되는데 볼란치에 쓰자니 수비 스탯은 또 존나 구려요. 이거 엘엔 시즌 발락도 공격적으로 나온 시즌이라 그렇게 수비력이 뛰어나지 않은데 발락보다도 수비력이 쓰레기예요. 그래서 시원하게 램파드 파는 김에 드록바 형님까지 그냥 세트로 같이 손잡고 삼청교육대로 보내드렸습니다. 이적시장으로 침투해버렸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첼시 쓸 때 썼던 조합이죠. 공미에다가 더브라이너 영입하고 굴리트 톱으로 보낸 다음에 볼란치에다가 푸티 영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즌이 바뀌었죠. 그때는 이제 이십일 토티 더브라이너였는데 이번에는 대장 시즌이라고 불리죠. 이십이 토치랑 뭐 별반 차이 안 나요. 근데 그냥 이십이 토티로 영입을 했습니다. 토티 간지가 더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십이 토티 더브라이너 은카로 영입을 했고 베스트 월드컵 시즌 푸티로 영입을 했습니다. 원래 아이콘 푸티로 영입하려고 그랬는데 간지가 아이콘이 더 나잖아. 그래서 아이콘을 영입하려고 그랬다. 요 램파드가 어제만 해도 구백오십억이었어요. 이거 유카가. 근데 이게 존나 유감스러운 게 하한가 러쉬를 존나 당하더라고요. 심지어 하한가에 걸어도 안 팔려. 그래서 계속 그냥 하한가에 걸고 화성 세월 보내다가 결국에 팔려가지고 돈이 급한 대로 되는 대로 끌고 모아서 산 게 월드컵 시즌 프티입니다. 그래서 뭐 나머지는 보여드렸으니까 새로 산 공미의 대장 시즌 더브라이너 스탯 한번 보여드리고요. 스피드도 뭐 백이십일, 백이십이, 슈파워 중거리 슛 백이십팔, 백이십팔, 딸패 백삼십, 시야 백이십팔, 기타 등등해서 빨간 마트 잘 찍히고요. 그리고 이제 엠마누엘 푸티 선수 시원하게 스피드 그냥 준수하고 그냥 전반적인 육각형 선수, 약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중거리 이슈, 몸싸움, 그리고 티키타카 달아줬습니다. 훈련 코치까지. 그래서 좀 있으면 이제 한 시간 뒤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외쳐야 되니까 열두 시 되기 전까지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출정식은 해야 되니까 공식 경기를 할까도 했는데 공식 경기 말고 이 레전더리 리그 이거 제가 아직 결선을 진출을 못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시원하게 오늘은 레전더리 리그로다가 한번 출정식 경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레전더리도 뭐 슈첼에서 챔피언스 큐 잡히더라고요, 보니까 대부분. 그럼 지금 바로 하남자 돌철 광장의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연말 결산.
ドルチョルイシバルセキやバンソンウェルケヌッケキニャ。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원래 안 킬라 하다가 킨 거라서요. 어쨌든 간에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방송 돌철의 하남자식 첼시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으로 한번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자, 한번 가보죠. 레전더리 리그 덕배랑 푸티 기대가 됩니다. 덕배 이십이 토티 은카는 제 계정으로 처음 써봐요. 그래, 볼란치가 요정도 체감은 돼야지. 푸티처럼. 램반장님은 안 돈다니까 고개를. <laughs> 이거야! 맨시티 전설 레전드 더브라이너. 봐봐. 아, 푸티 형 수비가 드디어 되는구나. 볼란치가 렉이 살짝. 와, 푸티 수비하는 거 봐라. 피카요 토모리. 아, 게임의 질이 달라지네. 페트와 매트 나가니까 게임의 질이 달라져. 덕배 패스? 예! Yeah! <laughs> 이게 베스트 마스터. 이게 하남자 스쿼드지. 아니, 선수들이 갑자기 싱싱한 활어회가 된 기분이야. 어어어어! 어! 아니, 뒤통수 헤딩은 변수인데요? <laughs> 와! <laughs> 이거야! 케빈 더브라이너 이 맛이야. 음, 맛있다. 아, 중거리 뻥뻥 때려야지. 와, 나 근데 진짜 소름인 게 뭔지 아세요? 나 이거 후반전 끝났다고 생각했거든. 삼 대 일이라? 전반전이었네 아직. 와, 이거지. 무슨 드록바 헤딩이야. 굴리트가 더 좋아. 원톱으로 헤더골 더 잘 들어가 굴리트가. 예! 어, 뭐야, 어떻게 막은 거야? 못 들었어요. 뭐라 하는지. 다시 쏴주세요. 다시 들을게요. 이번엔 집중해서.
ドウルオラドルチオルイシブはなんだセキや。
뭐 새끼야라고 한 건 들었는데 못 들었어요. 다시 한번 쏴주세요. 다음에 또 들을게요. 뭐라는 거야 이 캐. 알아듣게 말해. 머더로 오윌. 야, 차라리 다나카상 성대모사 하는 게 더 잘 알아듣겠다. 안녕하십니까, 다나카입니다. 다나카 이기데스 하지마루요. 돌철 하남자 첼시 스쿼드 이기데스 하지마루요. 야, 이게 더 알아듣기 쉽겠다. 아, 근데 이거 체감이 왜 이러냐 이 판. 상대 핑 육인데 노인정 컴퓨터 같아. 공식 경기가 아니라서 좀 열심히 안 하게 되는 게 있긴 하네. 아, 뭐야! 와. <laughs> 핑앤퐁? 오케이. 이번에 좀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 ドルチョルイスバルセキヤ。
<laughs> 나이스케! 새해 복 미남 황희찬도 하지마루요. 아, 이게 연결이 안 돼요? 아니, 이걸 뺏는다고? 아, 아, 핑앤퐁 대한민국 김치맛 춘맛 존나 나네. 그만해봐. 아, 새해 목표 내년에 유튜브 구독자 만 명 넘기기. 열심히 더 해야죠. 내년에 운동 좀 다시 시작하려고요. 원래 하던 거. 필라테스요? 아니, 요가 하려고요. 요가. 한요가 하려고요. 한요가. 어머님들이랑. 아, 이거를 왜 우리 팀이 막는 거야? 하지만 잘 막았다. 덕분에 골 들어갔어. 페드로! 기술적인 패스워크였어. 니야! 사실 굴리트도 원톱으로 쓰기에 적합하진 않거든요. 제가 옛날부터 썼지만. 와, 존나 선녀네. 원효대사님 해골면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마이. 뭐야, 뭔 패스야? 이걸 바라본 거, 이걸 바라본 거겠지? 케빈 더브라이너 한 판 더 하고 좀 쉬었다 갑시다. Happy New Year 해야죠. 근데 그거 온라인으로도 볼 수 있나요? 제아이 종소리? 종 이걸로 치죠 저희는. 아니면 리코더 볼까? 돌맨 올라가야지. 그렇지. 뭐해? 케빈. 아우 야! <laughs> 아, 골대 몇 번이요? 와, 이걸 또 막아? 진짜 슈퍼맨이 따로 없네. Man of Steel이요. 아주 이범영. Man of 범영이요. 보이지 않는 저 빨간 망토가 달려있는 거 안 보이세요? 골키퍼에?
겨, 저.
오, 색! 에마니엘 뿌디! 와, 말도 안 돼. 저거 연결 저렇게 되는 거 뭐, 존나 비합리적이야. 아, 나 진짜. 아!
No right or wrong, you say. Just gray. Kiss me under all these starry flashing lights, baby.
케빈 더브라이너! 파워 슬라이딩! 와, 지랄을 하는구나. 와, 백이십 분 버닝타임까지 유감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네. 지금이네! 야, 이 새끼 존나 잘 막는데? 오른쪽 유도 후 오른쪽 진짜 막아버리게! <laughs> 어, 잠깐 날아갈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아씨, 열두 시 된 거 아니에요?
외쳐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이거 유튜브 delay다 이거.
그리고
하! 남들 다 종치고 있을 때 나는 못 치네.
외쳐주시면 정말 고맙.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받으십시오. 아, 나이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코인 제알일기님 뭐로 쏘셨어요? 아니, 어떻게 보라는 거야? 아, 이거를, 아, 영삼군선 바로 재생. 저는 남자를 좋아해요. 그랬다. 병신새끼. <laughs> 저는 남자를 좋아해요. 그랬다. 그만! 고맙습니다. 우! 케빈 더브라이너! 결국 실패. 씨름판 에반데? 설날이라고. 어부바 에반데? 아, 푸티 수비 봐라.
루드 굴릿! 근데 지금 피파하는 사람들이 tier를 불문하고 게임을 좀 잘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진짜들만 남았거든. 크리스마스랑 비슷한 맥락이죠. 새해에 게임을 한다? 열두 시가 되자마자? 왜냐면 인싸들은 나갔거든 다. 루드 굴릿! 이거야. 아, 덕배 너무 좋다. 사랑스럽다. 이게 하남자지. 하남자 특. 게임 squad 성능은 좋음. 와, 뭐야? 거의 clearing인데? 제대로 걷어내는구나. 신년 기념 나한테 선물 하나 줘버리네. 아, 상대방한테 준 거지? 참, 나한테 준 게 아니라. 페드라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굳이 셰브첸코 쓸 거면 차라리 첼시 단일을 하시는 게 더 나을 듯? 미하일 발락! 연계 좋고요. 미하일 발락! 점프 점프 점프. 와, 와, 이거 막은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또 지뢰. 아, 후, 루드 굴릿 너도 당해라. 케빈 더브라이너. 아이, 감사합니다. 그동안 안 들어갔던 거 이렇게 보상을 받는구나. 케빈 더브라이너! 어, 결선 참가 자격을 획득했대요. 뭐 별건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본캐 squad, 하남자 첼시 squad 출정식이 모두 완료가 됐고요. 정말 재밌게 한 것 같고, 무엇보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기 드록바랑 램파드한테 미안하지만 진짜 떠나 보내주니까 정말 속이 뻥 뚫리네요. 진짜 속이 호! 제가 진짜 천불이 났어요. 진짜 두 명 쓰면서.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났던 건 그거예요. 그래, 걔네들한테 큰 기대 안 하면 되지 라고 마음을 내려놓고 게임을 할 수 있어. 근데 내가 왜 삼천억 가까이 되는 금액을 투자를 해놓고 기대를 하면 안 되지? 라는 생각이 사로잡히니까 스트레스를 두 배로 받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하게 우리 램반장 형님하고 드메는 저번 영상에서 영상각 한번 뽑았으니까 보내드렸고, 오늘 영입한 케빈 더브라이너 이십이 토티 은카랑 비더블유씨 월드컵 시즌 에마니엘 푸티 은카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 기대 이상이에요. 역시나 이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항상 언제까지나 체감 안 좋고 수비 못하는 애 쓰다가 푸티 쓰니까 수비 너무 잘해주고 체감도 쓸만해졌고요. 그리고 원톱으로 굴리트 올리고 덕배 쓰니까, 이 조합으로 쓰니까 그냥 진짜 막 심혈관 질환 막 대동맥 파열 걸릴 것 같은 그 제 심장이 뻥 뚫린 기분이에요. 진짜로 사이다 제대로 먹은 기분입니다. 공미 덕배의 톱 굴리트 참 좋게 썼고요. 아 뭐 사실 돈만 많으면은 굴리트 공미에 원톱에 셰브첸코 쓰는 게 맞는데, 엘엔 셰브첸코 은카는 귀속이 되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자카 쓰기에는 너무 석이 나가기도 하고 오른카 squad로 가야지 칠천억 squad인데 어떻게 똥카를 끼냐. 그래서 아무튼간에 상남자 squad였던 것, 램반장 형님하고 드록바 형님 잘 떠나 보내드렸고, 하남자 케빈 더브라이너를 첼시 squad에다 영입을 하면서 시원하게 스쿼드 리빌딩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공식 경기 영상은 본캐가 아닌 부캐 웨스트햄 스쿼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유튜브 돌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바이. 유튜브 친구들 안녕. 첼시 화이팅! 만나요.